바닐라 먹어보자.
처음 본 요거트 브랜드가 있어가지고 사봤어요. 이세이 스카일. 여기 The Original Island Recipe라고 되어 있고 저는 처음 보거든요. 근데 이 맛은 crème brûlée, 그래서 맛있을 것 같아요. 응? 응? 시나몬 향이 많이 나고 crème brûlée 향이 나는데 맛은 좀 sour하고 그 crème brûlée 특유의 단맛도 있고 아무튼 좀 특이한 것 같아요. 어저께 맥도날드에서 이거 Filet-O-Fish 샀는데 거기다 그냥 야채만 넣고 칠리 소스랑 핫소스 넣어가지고 먹으려고요. 집에 상태가 안 좋은 사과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걸로 잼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껍질만 일단 다 벗겨놨고 잘 자른 다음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설탕이 부족해서 그냥 급한 대로 이거 꿀 넣었어요. 근데 맛은 괜찮은 것 같고 여기에 레몬 주스도 좀 넣어가지고 좀 맛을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얘가 완전.
Sorry, I'll just take this one for you.
Oh, thank you.
타코야키 진짜 조그맣다, 솔직히, 그지? 이거, 이게 오 불인 게 싼 거야. <laughs> 고, 어, 고민해봐야 될 가격.
일본에서 더 쌀 거죠.
소프트할 것 같아. 하나, 여보 골라봐. 응.
Come on downstairs, bring your shit.
레몬 같아, 그거. 난 바닐라 먹어봐야지.
Kobe used to get up at four A M so he could practice before practice. I got you get.
레몬이지?
Oh, move it, Jet. Yep. Looking good. That's it, man. That's it.
In Finland and to Helsinki and to the wonderful time I've had because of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for coming. Thank you. So good to have you here.
Funky pickles.
Now it's a barbecue. Look at these ribs. Look at this brisket. If I wasn't sitting in Helsinki.
올라오면 안 돼. 거기 뜨거운데. 뜨거운데 조심해. 마트에서 시럽을 사러 갔다가 시럽 코너에 이게 있어가지고 봤는데 이게 아이스 커피 메이플이라고 여기에다가 시원한 우유나 아니면 물 같은 거 섞어서 아니면 따뜻한 핫초콜릿 섞어서 모카치노로도 먹을 수 있고 뭐 그런 건가 봐요. 저 이번에 처음 사봤거든요. 그래서 한번 오늘 먹어보려고요. 이미 안에 커피가 들어있고 시럽도 당연히 돼 있고 우유도 포함돼 있기 때문에 그냥 간단히 물이랑 아니면 우유를 더해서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저 약간 따뜻하게 먹고 싶기도 한데 근데 그냥 우유만 섞어서 먹어볼게요. 맛이 어떤가 궁금해요. 달달할 것 같긴 한데. <laughs> 같이 먹자. 와, 대박! 그리고 이거는 캔 너겟. 짜잔! 맛있겠다. 기다리세요, 여러분. 예쁘게 앉으셔야죠. 어우, 착해. 기다려봐.
음.
맛있지?
음.
방금 그거 칠리 파우더 넣은 거야.
음.
그거 큰 거.
음.
음, 인도 거, 인디아 거. 하면 안 된다 그랬지. 언니가 휴지는 소중한 거라고 했지? <laughs> 안 되지. 그거 사람 거잖아. 안 돼. 지금 언니 플레이팅 완전 완전 똥개여가지고 안 예쁘잖아. 힝, 그냥 먹자. 잘 먹겠습니다. 안 돼, 안 돼. 사람 거. 알았지? 사람 거 안 돼.